자, 여기는 풍어횟집이라는 곳인데요. 고성 서낭바위 치고 오셔도 되고 여기 풍어횟집 치고 오셔서요. 여기다 차를 대시고 난 다음에 데크로 된 계단이 있습니다. 이쪽 길로 따라서 이렇게 올라오시면요. 자, 여기 넓은 공터가 보이고요. 정상부에. 자, 여기 오호항 등대라는 등대가 하나 보입니다. 이 등대의 뒤쪽 길로 따라가시면요. 자, 이렇게 데크를 따라 계단을 따라 내려가시면요. 서낭바위라는 이정표가 붙어 있어요. 서낭바위 이정표 쪽으로 해안가 쪽으로 내려가시면요. 자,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에 바로 이런 멋진 해안 갯바위 풍경이 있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이게 이 바위가 할아버지 서낭바위라고 하기도 하고요. 수서낭바위라고 하기도 합니다. 자, 머리에 나무가 하나 자라고 있죠. 자, 그 안쪽으로 보면은요. 자, 할머니 서낭 보이고요. 자, 서낭당은 이런 집으로 돼 있습니다. 서낭당이 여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서낭당 보이고 이 주변을 이렇게 한번 둘러보세요. 참 절벽으로 이렇게 삥 둘러싸여 있어서요. 아늑한 느낌을 듭니다. 아늑한 느낌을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신경이 좀 쓰일 수 있겠지만, 자, 여기서 밤이나 또는 저기 늦은 저녁 그때쯤이면 이제 관광객들이 없을 거예요. 여기가 이제 할머니 서낭 또는 며느리 서낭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 구멍이 좀 뚫려 있는 게 보이시죠? 자, 이쪽에다가 이제 제물을 차리고, 저기 나무 보이시죠? 네, 나무가 여기도 머리카락처럼 이렇게 하나 관대처럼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자, 영험한 곳이고 여기는 남서낭 용궁서낭, 여서낭 용궁서낭, 그 다음에 용궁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곳이고 또 도당산 기도도 드릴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여기서 한번 기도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자, 물이 좀 들어올 때는 조금 위험하나 그렇게까지 위험하지는 않으니까요. 자, 여기다 하시고 저 나무 보이시죠? 너무 신기하죠? 자, 그리고 이렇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가서 보면은요. 자, 이 안에 구멍 안에 보통 초를 이 안에다 켜놓고 계시는데요. 초는 꼭 수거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 멋진 용궁서낭 서낭바위 고성, 강원도 고성 서낭바위 여기 와서 기도 많이 하시고요. 재수 많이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무당 천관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